저요? 저는 하늘대학부 브릿지 그룹장 신영환이고요. 네, 하늘대학부 한 다닌 지 4년 정도 됐습니다. 영환이 그때는 좀 멸치였는데 지금은 그래, 많이 멋있어졌다. 그래, 소방관부 밑에 또 전도한 소방관들도 있겠지? 안 그랬으면 회개하고 더 축복의 통로로 바로 서 있도록 빛과 소금의 역할을 언제나 네가 기억했으면 좋겠다. 저의 비전, 서로 사랑하라. 어렵네요. 그냥 사람을 만날 때, 좋아하는 사람들 만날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열정적이다. 일단 분열이 없고, 이렇게 때리는 것도 없고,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다 약간 기쁨과 평안 가운데, 근데 육이 없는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전역했을 때랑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만나주셨을 때, 그 서울역당 가운데서 엄마인 것 같아요. 엄마랑, 하나님도 당연히 저를 이해하시듯이 예비하신 배우자를 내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놓치지 않도록. 근데 서로 사랑하며 나가는 그 세상이 진짜 가장 아름다운 세상이라 생각합니다. 죄요. 이것도 공개 가나요? 그냥 내가 높은, 내가 드러나는 것? 항상 이제 알아요. 저도 이제 이렇게 교만이 항상 이렇게 하늘로 찌를 때가 있어요. 제가 통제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실 것 같아요. 방금 고기요. 저희 새마을 식당에서 소금구이랑 불고기 먹었어요. 양념 불고기. 맛있었어요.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이요. 우리 교회 너무 장점은 일단 정말 선교 중심적 교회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헌금 같은 것도 이제 뭐 건축 헌금보다는 다 선교를 위한 헌금으로 거의 다 대부분 나가기 때문에 전 그 부분에 있어서 되게 가장 교회가 그 부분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적 교회. 네. <laughs> 왜 없지? 아, 몸이 아플 때 브릿지 순장? 브릿지 순장들? 아, 여기 15기, 14기 MC 형제들도 생각나고. 화가 날 때, 불의를 행할 때, 사람들이 어른, 특히 좀 어른에 대해서 되게 무시한다거나 공경, 어른 공경이나 그런 게 없을 때 되게 좀 많이 화가 나는 것 같아요. 다 <laughs> 다 장난이고, 저는 턱이 약간 컴플렉스예요. 턱. 그냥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면 그냥 고난을 더 감수해야 되고. 아, 저는 버스킹 여행 좀 많이 하고 싶어요. 해외에서 버스킹 여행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제 찬양하면서 좀 원래는 계획해 놓은 건 큐티인데 큐티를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카톡을 먼저 보는 것 같긴 해요. 카톡 보고 자연스럽게 유튜브로 넘어가고 유튜브 <laughs> 홀스 딱 힐라다가 밑에 거 한번 보고 <laughs> 밑에 거 그 몰카 같은 거 영상, 그런 재밌는 영상 같은 거 하나 딱 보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아, 씨, 회개해야 됩니다. 그냥 힘을 조금 많이 실어주고 싶었어요. 제가 알바하는 데가 있어요. 하나로마트에서 배송 접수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금요일마다 아침 10시마다 매주마다 이렇게 꼬박꼬박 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제 다리가 아프신 분이에요. 다리 아프신 분인데 그분이 항상 백상수 2리터짜리 6개를 항상 이렇게 짊어지고 가는데 진짜 그거 무겁거든요. 근데 다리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들고 가는 게 너무 항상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뭔가 이렇게 베풀고 싶더라고요. 그냥 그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을 묵상했거든요. 그냥 그 뒷모습에서 나오는 그 모습에서 그렇게 자기가 그 사람은 그렇게 고백하는 것 같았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백이 그냥 그 딱 보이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아, 내가 저 사람한테 꼭 뭘 해주고 싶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제주도에서 사온 핸드크림을 주고, 그리고 책도 전해주고 책도 하나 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 사람한테 힘이 되어주고 싶었어요. 그냥.
도움이 필요했다기보단 그 사람한테 그냥 베풀고 싶었어요. 제가 감사해서. 오, 요새 많이 생각 없이 많이 <laughs> 살게 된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아침에 가장 무엇을 먼저 하냐에서 회개가 많이 되네요. 네. PT를 가장 먼저 해야겠다 다시 결단하게 되고 조금 더 천천히 대답을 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뭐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냥 짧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새롭게 조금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들, 좋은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